오디오 성경 공부 마더와이즈 지혜. 하나님, 나, 남편, 자녀, 세상과의 관계.
말씀으로
세우는 우선순위.
다섯 가지
지혜 1과 첫 번째 우선순위, 하나님과의 관계 1. 하나님 말씀 위에 삶의 기초 세우기. 넷째 날, 날선검.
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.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.
예수님, 주님의 말씀이 살아계심에 감사드립니다. 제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제 심령에 다가와 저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주의 말씀으로 저를 정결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의 마더링 팁. 매일 아침 자녀가 학교에 갈 때 축복의 한마디를 건네주세요. 민수기 6장 24절, 26절 말씀을 인용해도 좋습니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이 말씀을 현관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으면 매일 축복의 말을 하시기에 좋을 거예요.